주님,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 주세요. 유튜브 어린이 안녕 안녕.
예, 겨울배가 맛있단다. 배가 달아.
얘 봐라. 자기가 무슨 되게 대단한 줄 알아. 내가 화내고 그런 거 아니니까.
저가 뭐 왜 이래 이거?
Hello.
아!
아이고 난 예이씨 나쁜 놈!
죽여볼랑. 아! 안 돼! 아! 아이고 난! 여보야 진짜! 나를 자극을 하는 것이 얼마나 큰. 자, 다 왔어! 다 왔다고 다. 다 왔어 거의 다. 웅차, 웅차차, 웅차. 아이고 난! 아이고 난!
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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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 아이고 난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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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! 아이고 난!
저번처럼 그렇게 내가 조용히 당했지만은 이번엔 안 당해요.
당신 이제 죽었어. 어?
아니 뭔가 좀 그런 것 같아.
I'm up here, you morons! You guys give up or you're thirsty for more?
죽여버려 진짜! 잠깐!
왜? 아이고 난! 아이고 난!
괜찮아, 잡을 수 있어.
Keidoigo.
잡는다! 그렇지! Wow! Wow! 진짜 아 wow! 너 따위의 슈퍼 다 알아내. 어?